고민상담소 김폴카 런치박스. 자, 우리 보자. 이번에는 우리 그 공부를 할 때 이 친구는 이제 일 년이 조금 넘는 친구입니다. 이게 일 년이 넘는데 책을 기본서 기출문제집 위주로 학습을 하는데 기출문제집을 하도 마, 봐서 문제만 봐도 답이 떠오를 정도라고 합니다. 참 많이 봤죠. 그래서 카페에 잠시 제 네이버 카페에 있으니 거기에 들어가니까 친구들이 어, 해경, 군무원 이런 것도 막 풀어봤다는 친구가 있는데 그런 문제도 풀어보는 게 도움이 될까요? 이렇게 했습니다. 아니면 시간 낭비일까요? 자, 이거는 답이 있어요. 이 친구는 제가 평상시에 수업 중에 조금 많이 어, 걱정했던 친구 중에 기출 중심의 공부를 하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확장되는 공부를 하지 않고 기출에 머물러 있어서 그래요. 근데 지금 기출 문제집은 지금 제가 우리 그 여러분들한테 제시한 기출 문제집은 경찰 기출만이 아니고 여러분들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다른 직렬 것도 필요하다면 다 넣어놨어요. 근데 그 문제집을 답만 봐도 알 수 있을 정도면 이제 다른 문제집으로 넘어가야 돼요. 예를 들어서 그걸 충분히 알 수 있는데 답을 외워서 자꾸 본들 뭐 하겠어요. 그래서 잘 틀리는 문제는 줄만 쳐놓고 다른 문제집 실전 완성 같은 거, 그게 최고도의 난이도거든요. 그 거리 넘어가서 공부를 해주시는 게 참 좋습니다. 계속 거기에 머물러 봤자 그 다 맞춰봤자 시험 떨어져요. 왜냐하면 기출문제 중심으로 지난번 시험에 몇 퍼센트 출제된지 알아요? 우리 기출문제집에 안에 있는 내용과 논점으로 보면 한 사십 퍼센트대예요. 요즘에 높아도 육십 퍼센트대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그 내용을 다 안다 해서 응용하는 문제 말고 기출문제 안에만 알고 이 응용이 안 돼버리면 육십 점 안에서 맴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응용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아까 기출문제 했던 거 계속 보지 말고 어느 정도 봤으면 스톱이에요. 스톱이고 실전 완성으로 넘어가셔서 한번 새로운, 어, 실전 완성은 여러분들 다른, 어, 시각으로 완전히 기출 아닌 다른 문제입니다. 그래서 생각하게 만들고, 그래서 내가 왜 이, 이 부분에서 잘못 생각했는지 고민하다 보면 형사법이 자동으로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현상이 있어요. 도저히 모르면 해설도 좀 들어보고, 벌써 영상으로 다 수업은 준비해 놨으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너무 기출을 반복하는 것은 좋지는 않습니다. 실력이 자꾸 하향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는 단계를 넘었을 때가 됐습니다. 뭐 군무원 이런 기출을 노리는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어, 경찰 뭐 다 풀었으니까 이제 뭐 군무원도 풀어보고 뭐 다른 것도 이게 아니고 그 수준은 그 수준입니다.
그래서 문제 뭐 더 풀어가지고 점수가 올라간다, 이건 아닙니다. 이 생각의 주머니가 커져야 되는 그런 시험이기 때문에 문제를 그만 풀고 실전 완성으로 넘어가시기를 강하게 추천합니다. 됐죠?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